안녕하세요. 건강한 100세 인생을 꿈꾸는 여러분을 위한 채널 건강꿀팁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먹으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더위와 습기로 지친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좋을까요? 첫 번째는 수박입니다. 수분 함량이 높아 탈수를 예방하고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는 오이입니다. 오이는 수분이 많고 해독 작용이 있어 몸의 열을 내려주고 피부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라이코펜 성분이 항산화 효과를 주고 비타민C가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냉면입니다. 차가운 육수가 더위를 식혀주고 다양한 야채와 함께 먹으면 영양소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두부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어 여름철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녹차입니다. 시원하게 마시면 체내 열을 내려주고 항산화 작용도 합니다. 일곱 번째는 가지입니다. 수분과 식이섬유가 많아 변비 예방에 좋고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옥수수입니다. 비타민 B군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에너지 보충과 소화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여름철에 좋은 음식을 골고루 섭취해 더위를 이겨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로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